태준이 좀 어때? 아, 빨리 깨어나야 할 텐데.
두려우시죠? 장태준 의원이 깨어날까 봐.
응. 말에 뼈가 있네. 곧 죽어도 기세는 살아있어. 역시 강 의원이야.
칭찬받자고 온 거 아닙니다.
강 의원, 우리 적당히 하자고. 더 이상 혀를 놀리면은 아버지도 공천권도 다 물 건너갈 거야. 그냥 입만 다물고 있으면은 원하는 곳에 공천권 내줄게.
장관님 손 빌릴 생각 없어요. 가만히 있을 생각도 없고요.
지금 강 의원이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상황 파악이 전혀 안 되나? 혹시 최경철이가 수사라도 하면 뭐라도 건질 것 같다는 헛된 기대는 버리는 게 좋아.
장태준 의원 피습 사건 용의자는
긴급 수배는 내려놓은 상태지만 아직 소재 파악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폭력 조직의 중간 보스가 하루아침에 영일그룹 경업과장으로 취직했어. 그 자식 밑에 있는 부하들 중에 영일그룹으로 같이 데려간 놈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한 놈이라도 반드시 잡아야 돼.
알겠습니다.
대검 감찰본부에서 나왔습니다. 최경철 지검장님께 정직 처분이 내려져서요. 이 시간부로 즉시 검찰청에서 나가주셔야 되겠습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아직 내부 감사 중이잖아요.
검사징계법 8조 3항에 의거 정직 사유로 조사 중인 검사에 대하여 송희섭 법무부 장관님께서 직무집행정지를 명하셨습니다.
지검장님.
거기다 내려놓으시고 나가주시죠.
네,
의원님, 최경철 지검장 직무정지당했답니다. 수사 자료도 모두 대검으로 이첩되었고요.
다시 전화드릴게요.
강 의원, 내가 이 나라 법무부 장관으로 있는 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야. 진짜야.
저도 한마디 할게요. 장태준 의원 이대로 깨어나지 못하면 저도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두 사람 관계 내가 잘 알지만 그렇다고 사리 분별을 못하면 쓰나.
무서울 게 뭐가 있겠어요? 이미 많은 걸 잃었는데.